안녕하세요. 군자동 아이애플입니다. 오늘은 그 자녀분들 애플 계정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신용카드보다는 카카오페이를 등록해야 오류가 없다 그래갖고 그걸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결제 및 배선서 지불 방법 추가해서 카카오페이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Face ID가 좋긴 좋죠. 등록이 됐어요. 일단 지불 방법을 먼저 카카오페이로 등록을 해봤습니다. 등록이 됐죠? 그래서 가족 공유로 들어가서 기다리면은 하단에 스크린 타임, 자녀 계정 생성, 14세가 될 때까지 가족에 속하게 되고 계정을 생성하려면 해당 자녀의 부모 또는 법적 보호자의 동의하에 제공하여야 합니다. 계속 여기서 이제 법정 대리인 보호자에 대해서 확인 코드를 입력하라고 그러는데, 문자가 오네요. 75 진행이 되죠. 개인정보 공개 관련해서 약관에 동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녀의 이름은 최애플로 할게요. 생일은 20년 12월 25일로 이제 자녀의 계정으로 만들 이메일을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계정을 자녀의 메일을 먼저 하나 만들어 놓으셔야 될 거예요. 네이버나 다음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쓰는 메일을 하나 만들어서 그래서 동의를 하고, 암호는 성인 아이디 만들 때와 동일합니다. 일단 대문자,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숫자. 그래서 이름이 최애플이 아니고 최내출로 됐네요. 자녀분의 번호를 뭘로 할 거냐? 자녀분 번호가 010 그 문자가 발송되면은 그걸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구입, 그러니까 자녀분 계정에서 유료 어플을 구입할 때 승인을 받도록 하는 거를 켜기를 하겠냐, 켜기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녀분 계정 만드는데 마무리 들어있네요. 네. 애출이라고 돼요. 이름을 수정하면은 다시 변경이 됩니다. 애출에서 애플로 변경이 됐고요. 다음에는 스크린 타임을 이용한 이제 자녀분 폰에 컨트롤을 어떻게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